스포츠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합니다. 스포츠톡톡 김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현준입니다.
자, 우리 뭐 시간 조금 남은 시간 동안에 여기 로컬 달라스 스포츠 쪽으로 넘어와서 이번 주에 대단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니코 해리슨. 아, 네.
<laughs> 달라스 매버릭스의 단장 니코 해리슨이 결국에는 파이어. 팬들이 진짜 지난 뭐 거의 1년간 몇 달 동안 네, 6개월 넘게 부르짖었던 파이어 니코가 현실이 됐어요.
파이어 니코.
그 니코 해리슨 단장의 시대가 마감이 됐는데 뭐 너무나 유명한 뭐 미국 프로스포츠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트레이드였기 때문에 루카 돈치치를 LA 레이커스에 보내면서 그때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루카 돈치치, 막시 클레버, 그다음에 마키스 모리스 뭐 사실 뭐 네.
앞으로도 나오기 힘들. 네.
그렇게 보내고 LA에서 앤서니 데이비스, 맥스 크리스티 그리고 29년 1라운드 픽을 가져오면서 이제 트레이드를 단행했는데 미국 프로스포츠 모든 역사상 이 정도로 충격적인 트레이드가 없을 정도의 트레이드를 단행했고 그 이후에도 해리슨 단장이 자신의 어떻게 보면 철학을 계속 어필을 하면서 상당히 좀 네, 팬들하고 네, 그러니까요, 네,
1라운드 픽. 우승하려면은 수비가 강해야 된다. AD는 최고의 수비수다.
수비수다, 네, 네.
그래서 데려왔다고 했는데
근데 거기에 또 약간 운이 따라주면서 이번에 쿠퍼 플래그가 사실은 달라스에 올 선수가 아니거든요. 근데 네, 그러니까요.
그 확률은 정말 로또예요. 로또 맞는 거예요.
근데 쿠퍼가 달라스로 오면서 뭐지? 이거 진짜 니코 해리스는 운도 좋아. <laughs> 이렇게 또 스토리 이렇게 반전되나 했는데 안타깝게도 반전은 없었습니다. 네.
자, 이번 기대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달라스 매버릭스.
네, 네. 아니 이번 시즌 우승 후보라고 그랬어요, 저희가. 아, 창피해 죽겠어요, 진짜.
저는 우승 후보란 말은 안 했습니다.
저는 우승 후보 생각했어요.
예.
웨스턴 진짜.
저는 휴스턴하고 샌안토니오, 그다음 일단 오클라호마가 워낙 강력하고 서부에선 뭐 실제로 지금 그냥 질주하잖아요.
네. 네, 여전히. 네.
한 번밖에 안 지고.
네, 네. 아, 그래도 저는 최소한 2, 3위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건강하면.
예, 가능하죠.
네.
근데 야, 확실히 main ball handler의 부재가,
아, 맞습니다. 네.
카이리 얼빙의 존재, 이 부재가 너무 컸고, 또 더 결정적인 건 그거죠.
네.
사실 카이리 얼빙 이번 시즌 어렵다는 건 다 알고 있었어요.
상반기에 힘들다는 걸 알고 있었죠.
네, 다 알고 있었는데 AD가 또 나가 떨어지는 줄 몰랐죠.
네. 아, 진짜 어떡합니까?
5경기 만에 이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 아.
아니, 달라스 매버릭이 서부지구에서 비교 우위였던 게 센터진이었거든요.
네. 이제 라이블리 2세, 지금 개포드.
네.
아, 진짜.
거기다 AD까지, 그다음에 쿠퍼 플래그도 뭐 파워포워드도 할 수 있는 선수고, 그래서 지금 비교 우위라고 봤는데 AD 나가 떨어지, 라이블리 주니어 또 부상이지, 게포드도 완전치 않지.
아. 네. 네. <laughs> 부상이고. 사실 안 좋죠. 네.
야, 이런 게 약점이 되다 보니까 골밑이 흔들리니까 이건 게임이 안 됩니다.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서부 컨퍼런스 3승 9패 14위예요. 뭐 꼴찌도 한번 찍었습니다. 네, 그런 상황인데 지금 너무나 정말 우습기 짝이 없는 게 우승 후보까지도 얘기가 있었던 달라스 매버릭스가 지금 팀의 에이스가 이번 시즌 신인 쿠퍼 플래그예요. 이거 창피한 일 아닙니까?
아니, 4쿼터 이 클러치 타임에
네.
쿠퍼 플래그한테 해결을 하래요.
아, 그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진짜.
이게 계속 반복되거든요.
네.
이 선수 정말 좋은 선수예요. 그리고 진짜 아끼면서 키워줘야 될 선수예요.
네. 네.
그리고 좋은 경험은 될 거예요. 근데 main ball handler도 굉장히 많이 맡기거든요.
맡기고 있죠. 네.
제이슨 키드 감독이.
네.
물론 이 디엔젤로 러셀이 나쁜 선수는 아닌데 이 옵션이거든요.
네. 네.
메인으로는 사실 아닌 거는 아닌 거예요.
네.
우리 카이리 어빙이 없는 상태에서 울며 겨자 먹기로 러셀 영입해가지고 맡기는 건데, 자, 그거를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을 신인, 초짜 신인한테 네가 해결해야 한다는 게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물론 잘하고 있습니다만 쿠플래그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네. 더블 더블도 많이 하고, 예.
네. 네. 하지만 이건 아니죠. 그렇죠? 아, 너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도 저는 이렇게 부담을 준다, 신인한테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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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고 결국에는 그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니코 해리슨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어쨌든 뭐 팀은 제가 어젠가 그제 그 지난 시즌 LA 레이커스 루카 돈치치가 트레이드 이후에 달라스 다시 와서 그 tribute 영상 틀어주는 영상이 알고리즘에 뜨길래 다시 봤거든요.
네.
그걸 보니까 더 화나는 거 있죠. 이 상황을 만들려고 그때 그 일을 벌인 거야?
맞아요.
약간
지금 돈치치 봐요. 올 시즌 슬림한 모습으로 나왔죠.
야
지금 르브론이 없는 상태에서 팀을 하드 캐리하면서 그냥 너무 너무 잘합니다.
2위죠. 네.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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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역대급
트리플 더블 그냥 밥 먹듯이 하고, 네.
활약이에요. 루카 돈치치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루카 돈치치는 대단한 선수인데 약간 좀 방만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약간 살도 좀 찌고 조금 그런 것도 사실이었는데 몸 관리라든지 뭐 항상 잔부상을 달고 산다든지 뭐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니코 해리슨이 역대급 재능인 루카 돈치치 이러면 안 돼.
수비적으로도 특히.
이 선수는 위대한 선수가 돼야 돼라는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본인을 희생하지 않았나.
꿈보다 해모. <laughs>
<laughs> 루카 돈치치의 각성을 위해서 본인을 희생하지 않았나.
빅피처였다.
아, 네, 어쨌든 간에 참 정말 안타까운 달라스 매버릭스 상황이 흘러가고 있고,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뭐 앤토니 데이비스 트레이드, 뭐 심지어 뭐 카이리 어빙 트레이드, 뭐 클레이 탐슨은 트레이드 하고 싶어도 어디 갈 데가 있어야 말이죠.
클레이 탐슨이 이 정도로 폼이 떨어질 줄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작년까지만 해도 클러치에서 많이 해결해 줬거든요.
네네.
전혀 지금 안 됩니다. 이게 좀 약간 뭐 부상이 있나? 근데 부상이 없대거든요.
네, 그러게요. 네.
폼이 이렇게 순식간에, 물론 근데 aging curve를 사실 그게 와도 이상한 나이는 아닌데, 근데 이렇게 갑자기 한 반 시즌 만에 떨어질 줄 몰랐어요.
네. 이상한 애 아니죠. 네. 왜냐면은 작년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지난 시즌은.
네.
그래서 지금 가장 트레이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 트레이드 가능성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 네.
근데 너무 비싸서 5,400만 불을 그 건강이 보장이 안 되는데 감당할 팀이 있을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탐슨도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 탐슨도 또 데려갈 팀이 있을까 애매하고, 개포드 차라리 LA에서 원한다는 얘기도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팀이 니코 해리슨 해임과 함께 리셋되는 분위기 아닌가라는 생각에.
저는 사실 듀몽 구단주가
네. 네.
키드 감독도 같이 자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이 쿠퍼 플래그 활용하는 거나 사실 이게 사실 팬들은 키드 감독에 대한 불만도 지금 많았거든요.
네.
근데 어찌됐든 니코 경질 요구가 많았기 때문에 일단 팬들한테 어떻게 보면 그냥 져준 거죠.
네.
구단주가 결단을 내린 건데, 이제 키드 감독한테는 어떻게 한 번 더 기회를 준 건데, 자, 과연 후반기에 얼빙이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느냐가 그나마 변수.
분위기가 좀 바뀔 수도 있어요.
AD가 얼마만에 돌아올까? 네.
AD가 복귀하고 또 얼빙이 복귀하고 하면 또 분위기 바뀔 수도 있는데.
물론 이제 그 게포드는 사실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됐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지금 시간 관리를 해주는 거고, 라이블리 주니어 같은 경우도 아주 심각한 시즌을 뭐 아웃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저는 클레이 탐슨은 그래도 워낙 이 퍼포먼스가 기본 이게 워낙 검증이 된 선수고 올라올 거라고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어느 정도는.
슛 감각은 사실 이 슈터들은 한 번 이 감각 찾기 시작하면 그냥, 특히 클레이 탐슨은 그런 선수거든요.
네, 네.
워낙 네, 큰 경기 경험도 많고 해결을 자기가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반등의 여지는 있다.
흐름을 타는 선수죠, 또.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너무 지금 처참하고 안타깝습니다만 뭐 여전히 뭐 아직 시즌 초반이고 극초반이고 뭐 반등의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스 매버릭스의 니코 해리슨의 실험은 처참하게 실패로 끝났다.
실패다. 네.
네, 아유 뭐, 네,
근데 사실은 실패라고 단정을 졌었잖아요, 사실 저희가.
네, 그렇지 맞죠.
네.
네, 네. 아, 뭐 속 시원하면서도 이렇게 해임당하니까 또 짜증나는 거 있죠.
아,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또 돈치치가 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 돈치치가 미운 건 전혀 없죠. 그러니까 아련하고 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오히려 마음이 아프죠.
맞아요.
네.
마음이 아파.
자, 오늘 스포츠 여기까지입니다. 이태리 아이케어와 함께한 스포츠 톡톡, 꼼꼼한 눈검사, 안과 종합검진, 최신 유행 안경테와 선글라스, 눈에 관한 모든 것 이태리 아이케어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최현준 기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